안녕하세요. 천안 성정동의 송재운입니다. 요즘 국회에서 가짜뉴스 방지법을 만든다고 해서 난리인데요. 이와 관련하여 저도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얘기해보고자 합니다. 본인은 이와 관련하여 일반적인 국민 생활 질서와 관련된 뉴스에 대한 가짜 뉴스인지의 여부를 판단하는 법률은 국민의 대리인으로서 국회에서 제정할 수 있지만, 정치 권력과 관련된 뉴스에 대한 가짜 뉴스인지의 여부를 판단하는 법률, 이하 가짜 뉴스 방지법이라 칭합니다. 이 법률은 국회에서 제정할 수 없다고 판단합니다. 말하자면 일반 국민 생활과 관련된 가짜 뉴스 방지법은 국회에서 만들 수 있지만, 정치 권력과 관련된 가짜 뉴스 방지법은 국회에서 만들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왜냐하면 일단 가짜 뉴스 방지법이 만들어지면 이 법을 여당은 권력의 유지 또는 재창출하기 위해서 유리한 쪽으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할 것이고, 반면에 야당은 권력을 잡기에 유리한 쪽으로 자의적으로 해석을 할 것이 분명하기 때문이고, 만약 이 법을 만드는 과정에서 우호적인 여론이 필요하다면 각종 감언이설로 국민에게 다가오지만, 일단 이 법이 만들어진 후에는 나는 몰라라 하고 국민을 옥죄는 쪽으로 자의적으로 해석될 것이 너무나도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이상과 같은 이유로 정치적 권력과 관련된 뉴스가 가짜 뉴스인지의 여부에 대하여 판단하는 법률의 입법 행위는 국회의원에게 위임될 수 없고, 오직 각각의 국민만이 직접 판단해야 하는 국민의 신체에 종속된 권리이므로 누구도 이를 침범할 수 없다고 본인은 판단합니다. 고로 입법부는 어떠한 명칭으로도 가짜 뉴스 방지법을 입법할 수 없다고 본인은 판단하는 것이고, 즉 국회에서 이러한 법률을 제정한다고 해도 이는 곧 위헌이고 국민의 역선권에 의한 폐지의 대상이라고 본인은 판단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제가 자료를 하나 준비했으니 보시죠. MIK681002 님의 블로그 중 문화산책이라는 파트에서 발췌합니다. 제목은 프랑스 대혁명 후 30년, 파리 언론의 자유를 위해 다시 봉기하다.
프랑스 대혁명 중, 프랑스 혁명 중 7월 혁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제 다음 쭉 쭉 보시면요. 길으니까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찾아서 읽어보시고, 오늘 저는 이 부분만을 여러분과 공유합니다. 여기 보면은요. 헌장에서 특기할 사항 하나가, 헌장은 오늘날 우리로 치면은 헌법입니다. 헌법에 특별하게 기록된 사항 중 하나는 이 뜻이죠. 언론의 자유다. 그리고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어요. 프랑스인들은 자신들의 의견을 출판하고 인쇄할 권리가 있다. 다만 여기에는 단서 조항이 붙어있다. 언론의 자유가 있기는 있는데 단서 조항이 붙었어요. 뭐라고 붙었냐면 자유의 남용을 방지하는 법령에 따르는 한에서, 언론의 자유가 있긴 있지만 자유를 남용하는 언론의 자유는 허용하지 않는다, 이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법의 범위 안에서만 자유를 누린다 이거예요. 말하자면 자유를 남용하는 출판은 가짜 뉴스로 판단하여 단속하겠다는 말이죠. 뉴스가, 이 출판이 자유를 남용한 것인지 아닌지는 정부, 말하자면 왕이 판단하겠다 이 사람입니다. 계속 보면요. 그러니까 정부는 남용을 막는다는 구실로 언제든지 언론 자유를 억압할 근거를 만들어둔 셈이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법률에 근거해서 당시에 언론을 자유를 억압하고 탄압한 내용을 쭉 기술한 겁니다. 이 부분은 시간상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서 읽어보시고요. 계속 하면은요. 이후 루이 18세와 왕당파는 우리로 치면은 여당이죠. 예, 왕의 편입니다. 이를 구실로 계속 언론을 탄압하여 1830년 정기 간행물의 출판을 중지시켰고, 이로 인하여 7월 혁명이 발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신문사의 인쇄공부터 시작하여 전 시민이 합생한 투쟁으로 결국 프랑스 왕정은 무너집니다. 즉 자유의 남용을 방지하는 법률, 그러니까 근대 프랑스판 가짜 뉴스 방지법입니다. 이거를 역성혁명으로서 폐지한 것입니다. 이상과 같으므로 가짜 뉴스인지의 여부를 판단하는 법률은 국회의원에게 그 입법 행위가 위임될 수 없는 각각의 국민의 신체에 겸유된 국민의 절대 불가침 권리이므로 입법부에서 제정될 수 없는 것이라고 본인은 판단합니다. 한편 프랑스 혁명은 1789년의 대혁명, 1830년의 7월 혁명, 1848년의 2월 혁명, 이상 세 번의 혁명을 합쳐서 얘기하는 것이고, 근대 민주주의는 1789년 프랑스 대혁명 후 거의 100여 년에 걸쳐 절대 왕정을 무너뜨리면서 서서히 뿌리를 내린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 민주주의는 오늘날에도 계속 발전되고 또 개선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 현재 국회에서 만들고자 하는 뉴스방지법은 1830년 프랑스 7월 혁명에서 당시 프랑스 시민의 역성혁명에 의해 폐지된 언론 탄압법을 거의 270년이 지난 오늘날 만들고자 하는 것이라고 본인은 판단합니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